청년이 뛰어와 어떤 여인 앞에 무릎을 꿇는데 몇 시간 전
죄송하지만 외부인 출입은 절대 금지입니다. 어떻게 오셨습니까?
우리 아들을 만나러 왔는데요.
아드님이 누구신지 모르지만 들어가실 수는 없습니다.
아이고, 젊은 양반 사정 좀 봐줘요. 우리 아들이 제일 좋아하는 손만두 싸왔는데 이거 식기 전에 먹어야 하거든.
아주머니, 회사 규정이라 정말 안 됩니다. 계속 이러시면 쫓아낼 수밖에 없습니다.
무슨 일인가요?
아, 사장님, 이 아주머니께서 아드님을 찾으러 오셨다는데.
아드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우리 아들 이름은 손서택이에요. 애가 제일 좋아하는 만두 싸왔거든요. 이것만 전해주고 바로 갈게요. 앞으로는, 앞으로는 못 올 것 같아서요.
어머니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지고
아, 손주임 어머님이시군요. 같이 가시죠. 제가 손주임 불러드리겠습니다. 손주임이 지금 외근 나갔다고 하네요. 곧 들어온다니까 차 한잔 드시면서 조금만 기다리시면 돼요.
아니에요. 괜찮아요. 더 이상 패 끼칠 수는 없지요. 시외버스 시간이 거의 다 돼서 이만 가봐야 할 것 같아요. 대신 우리 아들 오면 이 만두 좀 꼭 먹여주세요. 엄마가 직접 빚은 거라고. 그리고 이 편지도 꼭 전해주세요. 꼭이요.
그럼 어머님, 제가 택시라도 불러드릴까요?
아니에요. 괜찮아요. 터미널까지 걸어가면 돼요. 사장님, 부탁이에요. 우리 서택이가 꼭 엄마가 만든 만두 먹게 해주세요. 꼭이요.
네, 걱정 마세요. 꼭 전해드릴게요.
사장님, 저 찾으셨다고요?
아, 손주임, 여기 앉으세요. 손주임, 아까 주임님 어머니께서 오셨어요. 만두 싸가지고 오셨는데 따뜻할 때 주라고 하셔서 여기서 먹고 가요.
만두 먹는 손주임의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는 여사장.
아, 맞다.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편지를 남기고 가셨어요. 읽어봐요.
사랑하는 우리 아들 서택아, 내가 이 편지를 읽을 때쯤 엄마는 벌써 고향에 가 있을 거야. 너 얼굴 한 번만 보고 가려고 했는데 사실은 엄마가 요즘 몸이 많이 아팠거든. 병원에서 검사 받아보니 심장이 많이 안 좋다고 하더라. 수술을 받아야 한다는데 수술비가 이천만 원이나 든다고 하더라. 우리 집 형편이야 뻔하고 너도 네 앞가림 하느라 부족할 텐데 부담 주기 싫어서 그냥 시골집에서 조용히 지내기로 했다. 너가 제일 좋아하는 김치만두 많이 빚어놨어. 혹여나 엄마가 없더라도 놀라지 말고 냉장고에 만두 넣어놨으니까. 그리고 꼭 몸 챙기면서 살아야 한다. 우리 아들, 엄마가 많이 사랑한다.
엄마!
손주임의 행동에 놀란 여사장이 편지를 보는데
엄마! 엄마!
서택아, 이게 뭐 하는 거냐? 어서 일어나.
엄마, 정말 죄송해요. 엄마가 이렇게 아프신 줄도 모르고.
아니다. 너가 무슨 잘못이라고. 어서 일어나거라.
제가 살기 바쁘다는 핑계로 엄마에게 너무 소홀했어요. 너무 죄송해요. 무슨 일이 있어도 엄마 병 꼭 고쳐드릴게요.
서택아, 엄마는 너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해. 이만하면 잘 살았어.
손주임.
사장님.
여기 법인카드 줄 테니 어머니 수술받게 해드리세요.
사장님, 제가 이 카드를 어떻게 받을 수 있겠어요?
공짜 아니에요. 회사에서 대출해주는 걸로 할 테니 나중에 꼭 갚아야 해요. 자, 받아요. 어머님, 수술 잘 받으시길 바랄게요. 손주임, 어머니 잘 모셔야 해요.
사장님의 센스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.